시작. 안녕하세요, 장또삐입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스타일리스트 어씨의 하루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이미 지금 출근했고 사무실에서 점심 먹고 지금 오후 근무를 하는데 지금 디자이너님한테 빌린 옷을 반납하러 쇼룸에 갔다가 디자이너님 안 계셔가지고 다시 지금 대행사들 옷 픽업 반납하러 가고 있습니다. 한번 같이 가볼까요, 오늘? 여기는 압구정 로데오예요. 여기에 온갖 패션 대행사들이 다 모여있거든요. 그래서 스타일리스트들이 거기서 옷을 협반납을 해갑니다. 저도 그렇고요. 네, 여러분, 저는 지금 사무실에서 스케줄에 맞는 착 맞추고 오늘은 오후에 픽업을 갈 것 같아요. 스타일리스트 하루 시작!